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동선협 가족을 위한 목요 기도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기영 선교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기영 선교사님은 지금 담도암 사기라고 하십니다. 장기에 두루 퍼져 있어서 쉽지는 않지만 담도를 막고 있는 암을 떼어내고 왼쪽 간 전체를 드러내야 한다고 합니다. 의사의 의견은 황달이 다 빠지면 담도에 막혀 있는 것과 왼쪽 간을 절제하는 수술을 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깨끗이 치유해 주시도록 치료의 과정에 필요한 모든 재정을 공급하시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내일 오월 이십일인 이번 주 금요일에 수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주치의의 말씀이 개복해봐야 확실하게 알겠지만 먼저 담도를 막고 있는 종양을 떼어내고 전이된 간의 일부를 절취하는 것을 목표로 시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물론 간의 뒷부분에 위치한 췌장에도 전이되었을 확률이 크기에 만일 그렇다면 췌장도 절취할 것이라고 합니다. 전신 마취를 해야 하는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기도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과다 출혈이 발생하지 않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가끔 부작용으로 과다 출혈이 발생하여 수혈을 받아야 할 경우가 생기는데 이때 남의 피를 수혈받게 되면 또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수술 후에 중환자실에 며칠 머물게 되시는데 빨리 회복되어서 일반 병실로 옮겨갈 수 있도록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중환자실에 오래 있는 것은 환자에게 좋지 않은 결과가 발생하게 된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기도 제목, 과다 출혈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리고 수술 후 중환자실에서 빨리 회복되어 일반 병실로 옮겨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함께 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산소 공급 문제로 호흡곤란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산소 공급이 잘 되어지고 호흡곤란이 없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의료진이 치료자이신 주님의 지시에 따라 실수하지 않고 보여주시는 대로 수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선교사님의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누구보다 간절하게 남편의 수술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남궁정 사모님에게도 주님의 평안함이 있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두가 이기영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모님 힘내시고 또 평안한 가운데 이를 위해서 또한 계속 기도하시는 사모님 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사월 달에 우리 동선협 목요 기도회에 올리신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이 기도 제목을 또 나누며 함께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위해서 고아원과 로컬 교회가 지금 선교사님 가정이 안 계신 가운데에서도 든든하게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사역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원아들의 건강과 마음의 상처 치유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성도들의 신앙 성숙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에 둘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의 신앙 성숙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네 번째로 두 부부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기영 선교사님의 허리 디스크, 만성 위염, 또 이번 수술, 또 남궁정 사모님의 오래 걷는 것이 힘들어하시는 그런 상황이신데 하나님께서 모든 부분을 만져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동선협 가족을 위한 목요기도회 이기영 선교사님을 위하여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기영 선교사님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다 같이 소리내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